지금 우리나라의 우울증 그 유병률은 오이시디 일 위입니다. 삼십육 점 구 퍼센트, 뭐 팔 퍼센트 이렇게 보-, 어, 보도되고 있는데, 우리 가정의학은 일 차 의료를 담당하기 때문에 다양한 환자들이 일 차 진료를 위해서 이게 내원을 하는데, 뭐 아시다시피 만성질환이 늘어나고 또 현대의학적으로도 해결되지 않는 그런 증상들, 이런 증상들이 늘어나고 있어요. 그러니까 그런 증상들로 인해서 어떤 그런 우울감도 느끼고, 그리고 또 어떤 사회적으로 어떤 어려움, 특히 요즘 같은 코비드, 코비드 나인틴 같은 이런 시대는 더 이제 힘들어지는 거죠. 그래서 가정의학을 찾는 환자들의 그 저변에 그 깊은 우울감이랄지 좀 더 나아가서 우울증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좀 굉장히 늘어나고 있습니다. 우리 가정의학은 이제 그 이제 일 차 의료, 주치 이런 걸 하기 때문에 오랜 환자, 어, 의사 환자 관계가 확립되어 있는 그런 관입니다. 그래서 이게 오시는 그 환자분들이 예, 이렇게 이야기를 하다 보면 그분들이 요즘에 더 힘들다, 뭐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들 하세요. 그리고 그 저게는, 그 저변은 이제 깊은 우울감이, 우울감이 깔려 있다, 그렇게 좀 생각이 되어집니다. 앞으로 이게 더 늘어날 것으로 생각이 되어서 더 안타까운 심정입니다. 우리 가정의학은 이제 그 이제 일 차 의료, 주치 이런 걸 하기 때문에 오랜 환자, 어, 의사 환자 관계가 확립되어 있는 그런 관입니다. 그래서, 어, 이게 오시는 그 환자분들이 예, 이렇게 이야기를 하다 보면 그분들이 요즘에 더 힘들다, 뭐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들 하세요. 그 저변은 깊은 우울감이 깔려 있다, 그렇게 좀 생각이 되어집니다. 앞으로 이게 더 늘어날 것으로 생각이 되어서 더 안타까운 심정입니다. 우리 가정의학은 일 차 의료, 즉 환자가 처음 병원을 찾는 그런 관문입니다. 이러한 일 차 의료기관에서 우울증을 조기에 발견하고 조기에 치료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. 환자들이 내가 우울증이 너무 심해가지고 정신건강의학과를 가야겠다 하고 오는 환자는 극소수에 불과합니다. 다양한 증상을 가지고 오는데 그것도 처음부터 그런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다가 두 번째 진료, 세 번째 진료 이렇게 하면서 이제 의사 환자 관계가 어느 정도 이게 확립이 되면 그때 이제 그런 이야기를 살며시 이제 에, 꺼내는 거죠. 뭐 우울감이 어떻고 이런 이야기.
그때 비로소 이제 우리가 아, 조기에 우울증을 발견할 수 있는 겁니다. 이러한 어떤 일 차 의료에서 어, 우울증을 조기에 발견하고 치료할 수 있다면 어, 우리 우울증의 유병률이랄지 이런 거 굉장히 떨어질 것이고, 더 나아가서 자살률도 굉장히 낮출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해 봅니다. 그 우울증, 불안증, 이것은 기본적으로 정서장애입니다. 우리 가정의학과 수련 과정에서는 이러한 우울증, 불안증에 대한 많은 강조를 합니다. 그 이유는 우리 가정의학의 기초 학문은 행동과학, 행동의학입니다. 그래서 우리는 이거에 대한 그 행동 교정, 그 생활습관 교정 뿐만 아니라 뭐 다양한 이에 대한 약물 치료 이런 것들을 그 가르치게 되죠. 그것뿐만 아니라 각종 연수 강좌를 통해서 전문의가 된 이후에도 이러한 우울증에 대한 어떤 그 지속적인 어, 교육을 실시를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어, 최근 이 년 동안 대한의학회에서 그 지침서를, 진료 지침서를 이제 개발을 했는데 저희 가정의학도 참여를 했습니다. 참여를 해가지고 특히 우리 대한가정의학회에서 맡았던 것은 우울증, 그 다음에 만성 콩팥병, 그 다음에 천식, 이러한 것들을 참여해가지고 같이 그 지침서 개발에 기여를 했습니다. 예, 이 우울증 치료에 가장 효과적이고 안전한 게 에스에스알아이입니다. 세계에서 유일하게 일 차 진료 의사들에게 처방에 제한을 걸어놓고 있어요. 그러니까 그 약이 없으니까 우리는 이게 접근하기가 좀 어려운 겁니다. 혹 당신들도 처방할 수 있는데 무슨 소리냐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어요. 근데 육십 일 제한을 딱 걸어놓으니까, 그리고 또 이상 지-, 지나가면 삭감을 해요. 그리고 또 더 나아가서는 환자들에게 마치 과잉 진료를 하는 것 같이 메일을 보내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러면 일 차 진료 의사들은 아, 내가 환자들을 위해서, 환자의 어떤 그 우울증 저 개선을 위해서 내가 약을 쓰고 그 경과도 지금 좋은데 약을 더 써야 하는데 이게 육십 일 제한에 딱 걸리는 거죠. 근데 그 특히 일 차 의료기관에 계신 그 의사 선생님들은 그게 이제 굉장히 부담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일 차 진료기관에서, 의료기관에서 그걸 갖다가 진료를 하기가 굉장히 좀 힘들어지는 거죠. 전 세계적으로 우울증 약은 일 년 정도 충분히 처방을 해라. 이게 권고사항입니다. 이게 육십 일 가지고는 안 되는 거예요. 그럼 육십 일이 지나면 그러면 정신건강의학과로 보내라. 그럼 말이 더 안 되는 게 약을 먹고 좋아졌는데 환자들이 가려고 그러겠습니까? 계속 여기서 보던 의사, 보던 자기 자신의 주치의한테 치료받기를 원하는 거죠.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? 도중에 이거 약 끊어야 돼요? 그건 말이 안 되는 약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처방 제한은 반드시 이건 철폐가 돼야 됩니다. 예. 간단합니다. 원인은 왠지 뚜렷한 근거 없이 아마 경제적인 이유라고 생각은 하는데, 그렇다고 할지라도 어떻게 일 차 의료 의사들에게 에스에스알아이 처방 제한을 했는지 그거는 좀 아주 의아한 일이죠. 뭐 해결책 간단합니다. 규정 그거 철폐하면 됩니다. 그렇게 해가지고 일 차 의료 기관에서 의사들이 조기에 우울증을 진단하고 조기에 치료하는 것만이 예, 이게 우리 국민 건강을 위하는 겁니다. 이것은 뭐 정신건강의학과와의 어떤 알력 이런, 이런 내용이 아니에요. 이거는 국민 건강에 대한 일, 이야기입니다. 그래서 이천십삼 년도에 오이시디 정신자문관 그, 그 수잔 오코너 박사를 갖다 우리 그 대한가정의학회 학술대회에 초빙을 한 일이 있습니다. 이분이 오셔가지고 아니 이런 법이 어디 있냐, 이렇게 에스에스알아이 처방을 제한하는 나라가 어디가 있느냐, 그래서 이거는 당장 철폐해야 된다고 강력하게 권고를 했어요. 그래서 그 이후로 우리 대한가정의학회에서는 이게 에스에스알아이 그 처방 제한을 철폐해야 된다, 이런 것을 수차례에 걸쳐 가지고 우리가 입장 표명을 했습니다. 근데 뭐 입장 표명이 받아들여지지 않는 거죠. 에스에스알아이 처방 제한을 하는 네. 유일한 나라입니다, 우리가. 이건 말도 되지 않는 거고, 이천십육 년도에 우리가 그 선진국들 뭐 이렇게 해가지고 미국, 영국, 뭐 캐나다, 프랑스 해가지고 이십 개국에 그 질문을 했어요. 당신네들은 어떠냐? 그랬더니 한 나라도 일 차 의료기관에서, 어, 에스에스알아이 처방을 제한을 한다, 이런 나라는 한 나라도 없습니다. 그래서 우리 그 정부 당국에 제가 부탁을 드립니다. 많은 의사들, 많은 의대 교수들, 많은 전문가들이 지금 외치고 있어요. 에스에스알아이 처방을 당장 철폐하시라고, 철폐해달라고. 네, 부탁드립니다.